안녕하세요. 골프치는 회계사입니다. 제가 사용 중인 드라이버가 고장이 나버렸어요. 뭐 공은 잘 맞는데 헤드 안에서 잡소리가 나더라고요.
이게 무슨 소리야?
안에서 뭐가 깨져가지고 요 안에 그 이물질도 돌아다니지 말라고 접착제가 있는데 흔들면 거기 달라붙어서 조용해졌다가 스윙을 해가지고 또 충격이 가해지면은 접착제에서 빠져나와서 또 달그닥 달그닥 거려가지고 야, 이거는 수리를 해야겠다 싶더라고요. 역시나 흔들면 달라붙죠? 근데 이게 제가 작년 십일월 말에 산 거라서 사실상 이제 뭐 십이월, 일월, 이월 해가지고 한 삼 개월 썼나? 얼마 안 된 건데 이거 테일러메이드 심투맥스 내구성이 좀 별론가요? 상황이 이렇다 보니까 이거 에이에스 받아야 돼가지고 제가 확인해 보니까 이게 요쪽 주소로 택배를 보내야 된다고 그러더라고요. 이게 방문 접수 불가라고 돼 있어가지고 어, 나 지금 박스도 없는데 이 드라이버 길다란 걸 어떻게 택배를 보내지? 하고 이제 전화해서 물어보니까 뭐 어쨌든 그건 알아서 잘 보내시고 <laughs> 방문 접수는 안 된대요. 택배 접수만 가능하대요. 그래서 아, 이게 전에 사용하던 캘러웨이 거는 그 방문 접수도 가능했는데 이건 좀 많이 아쉽더라고요. 이게 주소가 여긴데 저희 집에서 그렇게 멀지 않거든요. 아무튼 그래서 택배를 보내야 되니까 제가 박스가 없어서 난감했는데 직접 박스를 제조를 하기로 했어요. <laughs> 이거 생각보다 그 어렵지 않은데요. 집에 그 택배가 온 남는 박스 있잖아요. 그거 가지고 만들면 되는데 사이드를 잘라서 길게 펼친 다음에 드라이버 길이에 맞게 재단을 하고 테이핑 하시고요. 네모나게 접어야 되니까 접힐 부분에는 미리 칼집을 좀 내주세요. 그 다음에 이렇게 한번 접어서 모양 잡고 또 접힐 부분 정해서 칼집을 내고 또 접고 이런 식으로 반복을 해가지고 네모나게 이렇게 둘둘 말아주시면 되는데 뭐 너무 반듯하게 하실 필요 없으니까 대충 재단하면 되는데 생각보다 <laughs> 몸이 힘들더라고요.
쟤 좀 빼줘라 이제. 쟤 좀 빼줘봐.
근데 이게 크다 보니까 작업할 때가 거실밖에 없어가지고 이제 <laughs> 애들이랑 같이 이제 북적거리면서 했는데 네모나게 이제 잘 테이핑을 했으면은 드라이버를 집어넣어서 한쪽 면은 저렇게 구석을 잘라가지고 종이 접기 하듯이 한 면씩 안쪽으로 집어넣어서 박스 끝단을 만들고 마지막에는 테이프로 봉해버립니다. 그 다음에 테이핑이 다 끝났으면은 마지막엔 드라이버를 쭉 밀어 넣어서 끝에 닿게 하시고 그 다음에 재단을 대충 약간 넉넉하게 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접힐 부분을 마스킹을 테이프로 해주시고요. 거기까지 모서리를 잘라서 한쪽 면씩 안으로 집어넣어 가지고 봉하면은 박스가 완성되네요. 여기까지 하셨으면 이제 그냥 주변부 계속 테이핑 해주시면 돼요.
신났어? 동료?
우리 아들 하는 짓이 귀엽죠? 처음에는 와서 박스 만드는 거 방해하더니 한쪽 면 던져주니까 <laughs> 사실 그냥 잘 가지고 놀더라고요. 나중에는 요놈이랑 둘째랑 해가지고 와이프랑 같이 온 가족 라운딩 가는 게 꿈이긴 한데 뭐 언제 가능할지 모르겠습니다. 적어도 뭐 십 년은 걸리겠죠. 암튼 이렇게 한 이십 분 걸려서 완성.
절대로 드라이버 사시면요, 박스 버리지 마세요. 아휴.
Two thousand years later.
<laughs> 이렇게 뭐 택배가 많이 와 있어. <laughs> 오, 이거네. 오, 야, 이 박스는 절대 버리면 안 되겠다. 어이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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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쿠. 이야, 완전 새 거네 그냥. 이 비닐도 그대로 있어요. 비닐은 뜯고. 아예 그냥 새 걸로 교환이구만. 근데 이게 교환을 하면은 이때부터 뭐 무상 에이에스가 일 년이다 이런 말이 있던데, 그거는 확인해 보니까 아니고, 어 제가 원래 샀던 기간에서부터 이 년 무상 에이에스 기간이라 하더라고요. 제가 이거를 작년 십일월 달에 샀으니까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까지 그냥 똑같이 어, 에이에스 기간이 유지가 되고, 특별히 뭐 교환을 받았다고 해서 에이에스 기간에 변동이 있진 않는다고 확인을 받았습니다. 그거 가서 한번 쳐봐야겠네. <laughs>
The next day.
또 간만에 드라이버 치면서 레슨 받으니까 이제 프로님이 제가 인아웃이 너무 심하다고, 이제 <laughs> shallowing이 너무 심해서 채가 늦게 따라오니까 다 올라가기 전에 허리 먼저 전환을 시켜서 팔이랑 같이 내려오라고 하시더라고요. 아, 골프는 진짜 너무 어려운 것 같아요. 바로 직전까지만 하더라도 이렇게 팔을 높이 들어서 오른팔을 직각을 만들어 놔야 비거리가 나온다고 했는데, 막상 또 오늘 레슨 받은 대로 다 올라가기 전부터 허리 전환시켜서 뭔가 팔이 끝까지 안 올라가는 것 같은데도 뭐 거리는 나름대로 잘 나오더라고요. 다만 이때 그러니까 채가 땅이랑 수평이 됐을 때 이미 저는 몸이 다 돌아서 앞을 보고 있어야 되는데, 와, 이게 진짜 안 됩니다. 이게 돼야 인아웃이 줄고 공이 앞으로 똑바로 간다고 하시더라고요. 근데 또 뭐 레슨 받았다고 그게 바로바로 다 되면 다들 프로 됐겠죠. 제가 뭐 어릴 때부터 골프 배운 것도 아니고 나이 먹어서 이렇게 배우는 건데 어쩔 수 없지 않나 싶고요. 채 자체는 괜찮은 것 같습니다. 잘 맞아요. 늘 말하지만 채는 문제가 없습니다. 사람이 문제죠. 지금도 보면 살짝 늦은 것 같아요. <laughs> 아무튼 이렇게 수리는 다 마쳤고요. 채는 문제가 없다는 거 확인했고 내가 문제라는 거 알았으니까 이제 연습만 많이 하면 되는데, 다만 한 가지, 앞으로는 이런 내구성에 이슈 없이 그냥 장기간 잘 활용했으면 좋겠네요. 채 산지 도대체 얼마나 됐다고 페이스가 함몰돼요 이게. <laughs> 구독자분들도 건강하시고요. 구독자분 클럽도 건강하시고 이제 곧 봄이 오는데 라운딩 하면서 뵐 수 있었으면 좋겠네요. 올해도 잘 부탁한다. 심투맥스 제발 공 좀 살려줘. <laughs>